이번 시간 제일아쿠아 디지털 정수기의 냉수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수 쪽의 방향을 보면 파란색 불빛으로 냉수 현재 온도는 9도로 되어 있고요. 설정 온도는 5도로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온도가 만약에 더 낮은 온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 F가 나오는데요. 이 F라는 온도는 4도입니다. 4도로 4라는 하는 약자의 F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최저 4도에서 화살표 부분을 위로 쭉 올리게 되면은 온도가 점점 냉수 쪽 부분에 대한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위로 올라가서 최대 12도까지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우측에 보면 설정 부분인데요. 설정 부분을 한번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921-4209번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는 9도, 21도, 42도, 09도가 아니라 제일아쿠아 정수기의 고객센터 전화번호가 됩니다. 근데 AS 부분이기 때문에 이 번호가 뜨게 되면은 정수기의 냉수와 온수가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냉수나 온수가 원하는 온도가 안 나오게 될 때는 혹시 AS에 불이 들어오지 않았나 확인하시고, 이 AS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 상태에서는 설정 부분을 이렇게 세 번 눌러주시게 되면은 원래의 그 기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AS 번호가 눌러질 때 고장난 줄 알고 전화해서 이게 안 된다고 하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 유의하셔야 됩니다. 설정 부분을 세 번 눌러서 냉수 절전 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그 절전 기능으로 냉수 부분이 15도로 설정이 되는데요. 15도로 설정이 되면은 그 냉수에 대해서 그 전기료를 조금 아낄 수가 있는 부분이 됩니다. 원하시지 않으시면 냉수 절전이 아닌 설정 한 번 더 누르셔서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온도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냉수 온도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